뭘 봐요? 맞고 쫓겨난 애 처음 보나. 웃긴다. 내가 상훈쌤네 반이면 어쩔 건데. 이르게? 일러도 소용없을 텐데. 아, 그냥요. 학교 처음 발령받아서 설레는 게 뻔히 보이는 어린 선생님이 불쌍한 여자애 하나 돕겠다고 아등바등하다가 기죽는 거 보기 싫어서. <laughs> 아닐 텐데. 내가 그런 사람 많이 봤는데. 선생님은 나 같은 애 구해본 적 있어요? 없죠. 없으니까 모르지, 쌤은. 저는 버려져 본 적이 있어서 그게 어떤 건지 아주 잘 알아요. 그러니까 함부로 아무거나 겁도 없이 줍지 말라고요. <laughs> 가던 길 가세요. 저 신경 안 써도 되니까. 쌤이 그냥 간다고 나쁘게 생각하지 않을 거니까. 아니, 거지 같은 거 그거 혼자 하면 되는데 굳이 두 사람씩이나 고생할 필요 없잖아요. 그쵸? 이거 수학 아닌가? 둘보단 하나가 적잖아. 맞죠? 가라니까요. 부담스럽네. <laughs> 도와줘. 누가요? 나라가? 학교가? 아님, 아, 선생님이?
그걸 진짜 믿고 진심으로 하는 말인 거면 코미디고, 아닌 거 알면서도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 거면 차라리 그게 낫네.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그냥 가요. 바닥 젖었는데. 저는 안 젖은 바닥에 앉았다가 비가 온 거고 이미 젖은 데 앉는 건 말이 다르잖아요. 왜 안 가요? 내가 그렇게 불쌍한가? 미안해요. 인사 예쁘게 못해줘서. 아, 정말 이런 거 보여주기 싫었는데. 쌤 빼고 다 알거든요. 작은 동네잖아요. 어디 선생님들만 아나. 동네 사람들 다 알지. 뭘 알겠어요. 내가 이 동네에서 가장 사랑 못 받는 애인 거. 그렇게 보지 마요. 난 별로 아무렇지도 않아. 이런 거 하나하나에 상처받으면 못 살아요, 저. 쌤, 나랑 술 마실래요? 그냥 궁금해서. 원래 이렇게 집 밖에서 방황하는 애들은 다 좀 놀지 않나? 이왕이면 억울하지 않게 놀기라도 해보려고. 아, 근데 <laughs> 이 동네엔 날 사람으로 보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.
쌤 빼고는 없어. 선생님도 이제 제가 싫어요? 말은 쉽지. 그럼 진짜 제가 안 싫은 거면 저랑 좀 놀아주세요. 저랑 가지고 놀아도 되니까 쌤 하고 싶은 거 그냥 막 대해도 되니까 저 데리고 좀 놀아주세요. 뭐 등 두드려달란 얘기는 아니었는데. 그냥요. 못된 짓을 해도 괜찮고 위험한 짓을 해도 괜찮으니까 가지고 좀 놀아달라고요, 쌤이. 안 그럼 이 말도 안 되는 동네에서 제가 숨막혀 죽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. 진짜요? 진짜, 진짜 저랑 놀아줄 거예요. 뭐 어떻게 놀아줄 건데요?
네. 저 진짜 뭐든 상관없어요. 뭐 가위바... <laughs> 돌리고 싶어요, 지금. <laughs> 그래, 그것 노는 거긴 한데, 아니, <laughs> 지금 제가 그 얘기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제가 놀아달라는 게 <laughs> 이런 거 하자는 건 아니잖아요. 알아들으셨... 그게 무슨 뜻이에요? 그러니까 저 크면이라는 게 다 크면이라는 게 꼭 제가 졸업하면 뭐가 달라질 것 같이 들리잖아요. 농담하는 거 아니죠? 쌤, 저는 아무데도 의지할 데가 없어서 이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. 그 말 책임질 수 있어요? 내가 졸업 못할까 봐 일부러 하는 말 아니라? 쌤, 그 말 책임져야 돼요.
오래, 아주 오래 책임져야 돼요, 쌤은.